이번 영상은 탕탕특공대 이십 챕터 사막중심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전, 어, 공격력 육천육백육십오고 체력은 만 팔천삼백칠십이, 파츠는 이 정도 파츠입니다. 그럼 바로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검기로 어, 드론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화염병, 여기서는 검기. 몬스터가 너무 다 떨어져 있어서 조금 불... 오, 뭐야, 총 쏜다. 조심해야겠다. 원거리가 많네 이번에. 원거리는 무섭다고? 뭐, 모으기도 빡센데 원거리가 많네. 여기서는 화염병. 검은 드론 나올 때까지는 최대한 중복 계열로. 일단 드론. 검은 드론이 안 나오지? 빨리 나와야 되는데. 검은 드론이 나와야 돼. 검은 드론. 일단 번개. 선 로켓. 슬슬 이제 검은 드론 나와도 될 것 같은데 안 나오네. 검기. 나와라 쌍드론. 검은 드론. 아, 원거리 무섭다. 어, 되게 안 나오네. 나와줘 검은 드론. 나왔다 검은 드론. 드디어 나왔다. 이제 먹어도 된다.
음, 어차피 보스전에는 차라리 번개가 나아. 얼마나 센지 보자. 좀 무섭네? 폭탄 쓰자 그냥. 깔끔하게 폭탄 쓰고 상자 까고 행운열차. 그래서 자석 써서 로켓 추가하고 미사일 추가. 드론 드론 드론. 다 원거리라서 많이 아픈데? 회복. 미사일 개수 두 배. 오, 무서워. 그렇지, 화염병. 터치의 힘을 보여줘, 화염병. 아, 고민되는데? 아, 피해량 감소가. 대폭 증가. 피해량 감소. 화염병 추가. 대폭 증가. 거의 다 됐어, 드론도. 좀만 더 하면 돼. 피해량 감소. 대폭 증가. 아, 이거밖에 안 돼? 빡센데? 아, 터졌다. 나이스. 터졌어. 좋았어. 아, 그래도 위험하다, 이거. 아, 이거 체력 하나만 있었으면 더 좋았을 건데. 일단은 폭탄 하나 먹어서 데미지 주고. 우와, 이거 거의 데미지 안 들어갔는데? 그리고 결정적으로 드론이 그거 안 됐어. 드론 업이 안 된 게 좀 크다. 어, 잡았어, 그래도. 그래도 잡았어. 일단 회복. 상어 브리포. 오, 무섭다, 이거. 개무섭다. 오, 개무서워. 어, 좀 다는데? 뚫고 나가야겠는데? 일단 자석 한번. 하늘의 심판. 드디어 떴다, 하늘의 심판. 모든 공격 시간 간격 줄여주고 수호자팽이 나오고.
어, 아슬아슬하다. 아슬아슬해. 어, 뭐야? 한번 죽었어? 죽은 것 같은데 이래? 이건 좀 위험했네요. 번개불 추가. 어, 빡세다. 보스보다 졸개들이 더, 졸개몹들이 더 어려운데? 미사일 들어오는 거 봐, 씨. 일단 천둥 배터리. 아까 실수로 한번 죽은 거 같은 거 빼고는 아직까지는 할만해. 아, 이게 떴다고? 이거 살벌하다, 씨. 왜 이렇게 많아? 피해량 감소. 팽이 추가. 공격력 up. 팽이 추가. 자석이 나와줘야 되는데. 공격력 up. 와, 원거리 또 온다. 모든 공격 시간 간격. 야, 이제 일 분도 안 남았어. 버텨. 아, 여기서는 탄약 범위. 아, 이거 먹어야지. 이거 뭐 보스랑 싸울 것 같은데 이거 큰일 났네. 자석 한 번 안 나와주나? 어, 자석이다. 자석이다. 일단 자석부터 먹어. 아, 근데 저기 회복 아이템이랑 폭탄 쪽을 놓쳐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무기 범위, 공격력, 지속시간, 죽음의 소리바퀴, 공격시간, 공격시간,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음... 최대 에이치피, 효과 지속시간, 공격. 이 끝이구나. 조심해야 돼. 우와, 이건 회전 꺾어 들어오는 거 뭐야. 이겼다. 오, 깼다 깼다. 이십 챕터 클리어. 오, 쉽지 않았어. 생각보다 어렵네요. 아, 이거 뭘로 교환해야 되냐 고민되네.